좋은아침. 잘 잤네, 아기들. 어머어머, 어머, 맑은 하늘과 오늘 날씨가 아주 아침도 따뜻하고 아주 좋아요. 어머머머머, 자루하고 그냥 다 있네. 황금들판, 황금, 맑은 하늘, 누군가 돌을 탁 던져도 잔잔한 물결 같아요, 구름이. 어머. 안테나가 잘 안 잡힙니다. 내가 잡고 서 있을 수도 없고. 그래도 라디오가 지직거리니까 아주 인간적이랍니다. 좋아요. 다 좋아요. 어머나, 오늘은 빨리. <laughs> 어떡해. 이 햇볕 어떡해. 이제는 따뜻한 햇볕이 좋아집니다. 온실이 좋아집니다. 닭이 다 뜯었고. 아이 참. 어우, 이뻐라, 이뻐라. 그래도 이쁘네, 너들. 어머머머머. <laughs> 알았다. 아우, 풀도 이쁘고. 가을 햇살과 바람을 느껴보세요. 안녕. 오늘도 좋은 날. 아이고, 아이고, 이쁜이들. 어머, 어머, 아이고, 이뻐라. 저 꼬리 좀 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좋은 가을. 안녕.